나이를 입력. 자, 열한 살. 키를 입력 어, 백이십 할게요. 자, 그러면 놀이기구 탈 수 있죠? 왜냐면은 그쵸? 나이가 A 어, 나이가 열 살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그럼 A엔 일이 들어가고 B에도 일이 들어갔죠. 백이십에 입력하면은. 그러면 여기서 AND 연산은 뭐예요? 둘 다 참일 경우 참이죠. AND 연산하면 곱하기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다고 설명드렸어요. 그래서 A가 일이고 B가 일이기 때문에 AND 연산하면은 결과는 일이다. 일 곱하기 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이해하기 쉬워요. 자, 그러면 result 하면은 제가 여기서 엔터 키 하면 result가 일이 나오겠죠. 결과는 일. 이렇게 나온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이번 영상에서는 논리연산자에 대해서 해볼 거예요. 네, 논리연산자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우리가 보통 연산자 하면 뭐 많이 했죠. C++ 연산자들. 그래서 뭐 덧셈, 뭐 뺄셈 하고 뭐 비교 연산자도 있고 대입 연산자, 뭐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그 나머지는 산술 연산자도 있었죠. 그 비교 연산자 뭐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있었고, 뭐 대입 연산자는 복합 대입 연산, 뭐 이런 것도 플러스는 뭐 마이너스는 이런 것들을 했었어요. 논리 연산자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C plus plus에서는 기호를 이렇게 씁니다. 이게 이제 AND, 그리고 엔터키 위에 원자 표시 있잖아요. 이거 shift로 누르면 이렇게 일자로 표시돼요. 이게 뭐냐면 OR 연산. 그리고 하나, not. 이 세 가지만 할 겁니다. 논리 연산자에 대해서. 이거 말고 더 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이 세 가지만 다룰 거예요. 이 AND, OR, not 연산에 대해서 해볼 건데 비교 연산자를 알고 이 논리 연산자를 시작하면 일단 이해하기 쉽다. 네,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고요. 간단하게 이론 좀 해볼게요. 아까 제가 논리연산자 말씀드렸잖아요. AND, OR, not. 네, 논리연산자에서 AND부터 시작할게요. AND 연산자는 둘 다 참이면 결과는 참이다. OR 연산자는 둘 중 하나라도 참이면 참이다. not 연산자는 참이면 거짓, 거짓이면 참이다. 이게 있는데 둘 다 참이다, 둘 중이다, 뭐다 하는데 이 둘 다 하는 거는 불변수 두 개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어, 비교 연산자에 대해서 해봤어요. 그렇죠? 근데 거기서 이제 비교 연산자에 대한 결과를 담을 때 불변수 선언해서 거기다 결과 담았죠. 그러니까 비교해서 뭐보다 크거나 같다, 같다, 작거나 같다 했을 때 결과를 불변수에, 그렇죠? 담았죠. 참이냐 거짓이냐, 그렇죠? 일이냐 영이냐 담았죠. 그걸 가지고 AND 연산을 한다라는 겁니다. 논리 연산을 한다라는 건데 여기 보시면 A, B 이건 변수로 생각하시면 돼요. 불변수. 그래서 어, A와 B를 AND 연산했을 때 이 두 개죠. 네, AND 표시. 그랬을 때 결과는 일이 나옵니다. 둘 중에 하나라도 영이면은 결과가 영이고 둘 다 영이면 영이다. 약간 곱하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 곱하기 일은 일이고 일 더 일 곱하기 영은 영이잖아요. 영 곱하기 영은 영이고 뭐 곱하기 생각하면서 보시면 이해가 좀 쉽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 들어요. 그래서 논리연산자 AND에 대해서 알아봤고 이 A, B는 불변수예요. 참거짓을 가지고 AND 연산한다, OR 연산한다, not 연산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걸 조금 더 예시로 들면은 예를 들면 우리가 놀이기구를 탄다고 했을 때 네, A라는 변수가 키의 상한점은, 그렇죠? 이 뭐뭐보다 키가 몇 센치보다 커야 어떻게 보면 놀이기구 탈 수 있고 이 B는 몇 살 이상이어야 노, 놀이기구 탈 수 있다 라고 했을 때 키가 백십 이상이고 나이는 열 살 이상이다 라고 했을 때 결과가 일이고 일이죠. 이걸 연-, AND 연산했을 때 결과는 일이 나오기 때문에 이 사람은 놀이기구를 탈 수 있다. 뭐 이런 흐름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논리연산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제가 조건문 하면서 네, 좀 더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AND 연산자, 그러니까 논리연산자 AND는 둘 다 참이어야지 결과가 참이다. 둘 중 하나라도 거짓이면 거짓이다. 네, 이 부분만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논리연산자 기본적으로 기초 전기회로, 그러니까 전기회로, 전기, 전자 그쪽에서 많이 사용돼요. 논리연산자 OR, OR 연산은 더하기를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A가 일이고 B가 일이고 둘 다 불변수죠. A, B. 그거를 두 개를 A, B를 가지고 OR 연산을 하면은 결과는 일이다. 근데 OR 특징이 뭐냐면 둘 중 하나라도 참이면은 결과는 OR 연산했을 때 결과는 참이다. 그렇죠? A가 영이고 B가 일이어도 결과는 참이다. 네, 둘 중에 하나라도 참이면은 결과는 참이다. 그러니까 놀이기구를 탔을 때 네, 열 살이어도 탈 수 있고 백십 센티미터 이상이어도 탈 수 있는데 둘 중에 하나라도 조건이 맞으면은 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좀 더 이해하기 쉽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둘 다 거짓일 때만 결과는 거짓이다. 네. 자, not 연산 반전 생각하면 됩니다. A라는 불변수 안에 값이 참, 일 값이 있고 그것을 not 연산자, 이따 코드로 보여드릴 거예요. 이거를 not 연산자를 사용하면 영이 된다. 네, 그냥 반전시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and or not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어봤고요. 바로 코드로 다시 해볼게요. 자, 그래서 일단은 불변수 두 개를 선언을 할게요. bool A, bool B. 그리고 비교 연산 할 건데 아까 제가 놀이기구 얘기를 했으니까 int age, 나이, gct, 키. 그래서 입력을 받을게요. Cout 나이를 입력, 그래서 cin, 그래서 age 넣고 그 다음에 이제 키를 입력받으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자, 나이와 키를 이제 입력을 받고요. 연산을 합니다. 자, A가 자, A에다 뭘 어떤 연산할까? 비교 연산할 거예요. 에이지가 십보다 크다. 크거나 같다고 할게요. 열 살이니까 기존을 일단 놀이기구 잡을게요. 그리고 B가 B에다가는 int가 백십보다 크거나 같아야, 그죠? 참이니까. 그래서 이 A, B 두 가지를 가지고 논리연산을 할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또 bool 변수 하나 더 추가할 건데 이번에는 bool 변수 result 쓸게요. 그래서 result에다가 A와 B를 AND 연산하는 거죠. 이렇게. 네, Cout 결과는 땡땡 하고요. 그 다음에 result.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endl까지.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나이랑 키를 입력 받았어요. 그래서 나이랑 키를 입력 받고 이 두 개를 가지고 논리연산하는 거죠. 그래서 결과가 이건 이제 조건문 해야 어, 할 수 있는 건데 그건 다음에 하는 거고, 일단 결과가 일이면은 result가 일이면 놀이기구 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이를 입력, 자, 열한 살, 키를 입력 어, 백이십 할게요. 자, 그러면 놀이기구 탈 수 있죠? 왜냐면은 그렇죠? 나이가 A 어, 나이가 열 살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그럼 A엔 일이 들어가고 B에도 일이 들어갔죠. 백이십에 입력하면은. 그러면 여기서 AND 연산은 뭐예요? 둘 다 참일 경우 참이죠. AND 연산하면 곱하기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다고 설명드렸어요. 그래서 A가 일이고 B가 일이기 때문에 AND 연산하면은 결과는 일이다. 일 곱하기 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이해하기 쉬워요. 자, 그러면 result 하면은 제가 여기서 엔터 키 하면 result가 일이 나오겠죠. 결과는 일 이렇게 나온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근데 제가 여기서 AND 연산 특징 둘 중에 하나라도 거짓이면 거짓이죠. 나이를 제가 아홉 살 하고 키는 백십. 그러면 여기 보면 나이는 A 값에 영이 들어가죠. 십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을 때 age는 구기 때문에 false죠. 거짓이죠. 그래서 A 값에 영이 들어가고 B height가 백십보다 크거나 같다. 그렇죠? 맞죠? 백십을 입력하면 크거나 같다의, 그렇죠? 조건에 맞기 때문에, 기준에 맞기 때문에 B는 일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여기를 AND 연산 했을 때 A는 영이고 B는 일이죠. 이 두 가지를 AND 연산하면 결과는 영이 나오겠죠. 일 곱하기 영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결과는 영 이렇게 나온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둘 다 거짓일 때 여기서 나이를 제가 여덟 살, 키를 구십칠 이렇게 하면은 둘 다 거짓이죠. A에도 영이 들어가고 B에도 영이 들어가니까 비교 연산을 잘 보시면 돼요. 그랬을 때 결과는 영. 놀이기구 탈 수 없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뭐 이런 식으로 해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OR 연산해 볼게요. OR 연산은 아까 설명드린 대로 엔터키 위에 짝대기 두 개. 그러니까 엔터키 위에 있는 원자 표시를 Shift 누르고 누르면은 이렇게 짝대기가 나와요. 이게 이걸 두 개 쓰면은 OR 연산 됩니다. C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볼게요. 자, 이 놀이기구는 어, 뭐라고 할까요? 둘 중 하나라도 충족시키면 탈 수 있다라는 기준을 잡았을 때 기준은 똑같아요. 아까 나이는 열 살보다 크거나 같고 키는 백십보다 크거나 같으면 탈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둘 중에 하나라도 A랑 B랑 둘 중에 참이면은 탈 수 있다. 뭐 이런 생각을 할 때 나이는 제가 이십으로 할게요. 그리고 키는 백칠십칠 뭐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둘 다 참인이죠. 그렇죠? 십보다 크거나 같고 키는 백칠십칠이니까 백십보다 크거나 같죠. 그래서 결과는 일이죠. 자, 둘 다 참일 때는 일인 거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나이를 아홉 살로 했어요. 근데 키는 백십이예요. 자, 이렇게 했을 때 나이 부분 A 값에는 false가 들어가겠죠. 왜? 십보다 크거나 같다가, 그쵸? 거짓이죠. 왜? A는 값이 구가 들어가니까. 근데 키가 봤을 땐 B에는 일이 들어가죠. 백십보다 크거나 같죠. 백십이는. 그쵸? 그래서 A와 B를 OR 연산했을 때, OR 연산했을 때는 결과는 일. 둘 중에 하나라도 참이면 참이다. 네, OR 연산은 더하기 생각하면 네, 이해하기 쉽다고 설명드렸어요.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근데 예를 들면 둘 다 거짓인 경우, 여덟 살이고 그러면 팔십삼 센티미터 이 경우 둘 다 거짓이죠. A도 영이고 B가 영일 경우 OR 연산하면 결과는 영이다. 둘 다 거짓이면은 OR 연산은 결과는 영이다. 네, 이렇게 나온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그 다음에 not 연산도 해볼게요. 밑에다 그냥 할게요. not 결과는 땡땡 하고 endl. 자, 이렇게 하고 not은 그냥 여기다 그냥 하면 되니까 느낌표하고 A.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OR 연산 그대로 놔뒀어요. 여기서 제가 build하고 실행을 할게요. 그래서 나이를 입력, 나이는 열한 살, 키는 음, 백십칠로 할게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A는 값이 뭐가 들어가죠? 일이 들어가죠? 열 살보다 크거나 같다. 맞, 맞으니까. 키는 백십보다 크거나 같죠? 그러니까 B도 일이 들어가죠. 그 두 개의 결과 OR 연산하면 결과는 result 일이 들어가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A를 반전시켜요. A는 참이었으니까 일이 있잖아요. 근데 반전시켜서 다시 result에 넣습니다. 그러면 result는 값이 뭐가 들어가요? 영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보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A가 아까 일이었으니까 영으로 돼서 result 두 번, 첫 번째는 일이 나오고 두 번째는 영이 나오겠죠. 결과가 출력하면은, 그렇죠? not 결과는 영. 그렇죠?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재밌는 걸 해볼게요. 이렇게도 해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고쳐서 연습해보는 거예요. 보면서 나이는 열 살, 키는 자 백십 했어요. 자, 나이는 열 살, 키는 백십. 둘 다 조건이 맞죠. A랑 B에. 그렇죠? 그러면 A에도 일이 들어가고 B에도 일이 들어갑니다. 그걸 OR 연산 결과는 저 result 일이 일단 출력이 돼요. 첫 번째 이거 Cout은. 근데 두 번째 Cout 결과 출력하는 부분 잘 보세요. 아, 지금 not 결과를 했는데 그건 무시하고 일단 봐주세요. 자, not A와 B를 AND 연산한대요. A는 아까 일이었죠. 그럼 not A는 몇이에요? 영이죠. 영과 B, 일을 AND 연산하면 결과는 영이죠. 둘 중에 하나라도 거짓이 있으면은 AND 연산자, 그쵸? 결과는 영이다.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출력은 결과는 일, 그 다음에 영이 나오겠죠. 그래서 일, 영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볼게요. 이렇게 not 지우고요. 자, 이렇게 볼 수 있죠. not A와 not B 그거를 AND 연산했을 때, 자, 여기서 나이를 여덟 살로 하고 키를 구십칠로 할게요. 그러면은 A랑 B, A 값에도 영이 들어가고 B 값에도 영이 들어갔죠. 기준이 있죠. 십보다 크거나 같을 때, 같다 라고 했을 때, 백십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했을 때, 그러면 A에도 영이 들어가고 B에도 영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밑에 OR 연산했을 때 결과는 result 영이 나오죠. 근데 밑에 보면은 A를 반전시킨 값과 B를 반전시킨 값을 AND 연산하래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A는 일이 되고 B도 일이 되죠. 그 두 개를 AND 연산하니까 결과는 result 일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하나 보자, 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결과는 영이 나오지만 두 번째는 일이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AND or not 연산을 어, 응용해서 한번 덧셈 뺄셈 하듯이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AND or not 논리연산에 대해서는 조건문 할 때 좀 더 제가 깊게 다룰 거예요. 그래서 AND or not 연산은 연산자의 역할과 기호가 어떻게 생겼는지, C 플러스 플러스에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 부분만 잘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논리 연산자에 대해서 해봤고요. 네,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네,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